인생 질문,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laughs> 네, 성경에 위대한 질문들이 참 많이 소개가 돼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어보셨던 첫 번째 질문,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보시죠. 죄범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그 위치를 모르셔서 물어보셨던 질문이 아니에요. 왜 네가 나를 피하느냐? 왜 네가 숨어 있느냐? 본질적인 우리 인생의 실존적인 질문이죠. 우리가 3주, 오늘까지 3주에 걸쳐서 인생의 질문, 처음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라는 질문, 또 인생의 의미에 대한 솔로몬의 그런 질문, 거기에 대한 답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오늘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예수님의 이 질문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 인간이 드리는 그런 질문도 있지만 오늘 질문은 중요한 것이 예수님께서 직접 물어보셨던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답을 할 것인가? 이 대답에 따라서 우리의 과거가 다르게 해석이 될 수 있고요. 우리의 지금 살아가는 현재의 중요한 것들이 결정이 돼요. 그리고 우리의 미래가 바뀌게 되죠. 이 위대한 질문 앞에 우리의 현실, 우리의 믿음을 한 번 더 점검하며 이 고백 위에 어떻게 나의 신앙의 삶을 세워갈지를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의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그런 장소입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면 이게 하나의 가상도인데 지금은 저렇게까지 화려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그래도 아주 멋진 그런 산악지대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워낙 지대 자체가 또 좀 좁고 그리고 사막 기후이기 때문에 이 산 지역, 예루살렘에서 한 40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어요. 갈릴리 호수에서 40km 떨어져 있고 북쪽의 헬몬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모여서 요단강의 주요 발원지를 이루는 곳입니다. 숲이 있고요, 물이 있고요. 굉장히 시원한 그런 물이 항상 고여져 있는 굉장히 좋은 휴양도시이기도 해요. 기원전 20년경 로마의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헤롯 대왕에게 이 땅을 선물로 하사했어요. 그래서 헤롯 대왕의 아들인 분봉왕 헤롯 빌립보가 이 도시를 멋지게 재건을 해서 선물로 주신 로마 황제 가이사 황제에게 경의를 표하면서 이 도시의 이름을 가이사랴 빌립보로 이름을 바꿉니다. 지중해 연안에 가이사랴라는 또 다른 도시가 있기 때문에 뭔가 차별을 두기 위해서, 구분하기 위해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이름을 지어요.
예수님 시대 이전부터 이곳에는 우상 숭배의 중심지로 아주 유명했던 그런 곳입니다. 가나안 시대에는 농경신 바알을 섬겼고요. 헬레니즘 시대에는 판신을 위한 신전과 제단이 세워졌어요. 휴양도시고 사람들이 찾아가고 몰려드는 도시니까 당연히 권력이 집중이 되고 우상이 거기에 드글드글한 바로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로마 제국의 권력과 이교 신앙이 혼재하며 위용을 펼치는 굉장히 유명한 그런 도시, 그런 여러 그런 장소예요. 그곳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같이 가셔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질문을 그곳에 던지죠. 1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하디? 이거예요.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활동 사역이 이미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거침없던 예수님의 그 행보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소개가 되고 알게 되었어요. 세상의 평가, 사람들의 평가가 반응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질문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제자들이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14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대한 인물로 이미 평가를 합니다. 세례 요한과 같다. 불의에 항거했던 용감한 세례 요한과 같습니다. 아니면 기적을 행했던 능력의 엘리야 선지자와도 같습니다. 아니면 눈물로 말씀을 선포했던 예레미야와 같습니다. 존경받았던 이스라엘 역사의 훌륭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과 같습니다. 라고 예수님에게 굉장히 좋은 칭찬과 찬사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요즘도 예수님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예수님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죠. 위대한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다. 훌륭한 도덕 교사다. 사랑을 가르치는 박애주의자다. 비폭력 저항가다. 거기에 따라서 여러 사상이 여러 가지 노동운동이나 시민혁명운동들이 많이 펼쳐지기도 해요. 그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에게 칭찬과 존경, 아주 일부분 특별한 종교 지도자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제외하고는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으셨죠. 그래, 나한테 그렇게 좋은 그런 평가를 해주는구만. 근데 거기에 예수님이 만족하지 않으셨어요. 곧바로 질문의 핵심, 방향을 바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래, 그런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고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뭐 예레미야다 얘기를 해도 그래, 그건 됐고, 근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니? 사람들의 의견, 아무개가 어떻다고 말합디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질문하시는 의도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질문을 그렇게 하실까요? 제자들을 당황시키기 위해서? 난처하게 하기 위해서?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질문하신 거, 너 나를 어떻게 생각하니? 나에 대해서 너 뭐라고 말할래? 여러분, 여기에는 근본적으로 사랑이 담겨져 있는 질문이에요. 애정이 담겨져 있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예요, 실제로. 이런 관심이 없다면 이런 질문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청춘 남녀가 요즘 말로 썸을 타고 연애를 막 시작할까 말까 하는데 만나면 목소리를 들으면 같은 공간에 있으면 마음이 콩탕콩탕 하는데 그럼 궁금하지 않겠어요? 나 어떻게 생각해? 오빠 나 어때? <laughs> 궁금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하겠습니까? 우리 옆에 분들 한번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하죠. 저 어떻게 생각해요? 인사하세요. 여러분, 왜 웃으세요? 나 어때요? 여러분, 교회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디 마트에 가서 물건 사다가 버스나 택시를 탔는데 기사 아저씨가 저 어때요? 나 어떻게 생각해요? 물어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갑자기 위층에 사는 어떤 분이 저 어떻게 생각해요? 난리 나는 거예요. 위층에 미친 사람이 살아. <laughs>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것은 예수님 부담스럽게 왜 그러세요? 갑자기 왜 이렇게 당황하게 만드세요? 난감하게 만드세요? 여러분, 그런 질문의 의도가 아니에요. 이런 질문이 시작됐다는 것은 엄청난 애정과 관심과 사랑과 그 관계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관심이 있고 애정이 있으시는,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더 좋은 깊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그런 마음에서 물어보시는 질문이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갑작스러운 이 질문 앞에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죠. 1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얘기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는 헬라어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메사야. 이것은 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다. 메시아다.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기름을 부었다. 구약 시대에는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서 특별한 자격을 허락해 주셨죠. 특별한 권한을 부여해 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이 약속하신 궁극적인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참된 선지자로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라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 민족이 그동안 기다려왔던 구원자이십니다. 구원해 주실 분입니다. 우리를 절망으로부터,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이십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십니다. 그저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 그것을 뛰어넘어 주님은 우리의 길이 되십니다라는 거예요. 해결 방법을 알려주시는 분을 넘어서서 주님이 해결 그 근본 자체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어디에서부터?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모든 환난과 역경과 어려움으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때론 힘들어도, 외로워도, 고독해도, 불안하고 두려워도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만을 꼭 붙잡으면 우리를 가장 옳은 길로, 의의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구원자가 있는 것과 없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내가 그런 구원자이신 분을 아는 것과 그분과 친밀한 교제와 관계를 누리는 것과 전혀 그런 대상이 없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지금 엄청난 막 전쟁을 펼치죠. 이스라엘의 그 군사력, 공군력 엄청납니다. 이란의 방송국을 공격을 했어요. 뉴스를 보셨겠죠. 폭격을 맡은 이란의 앵커가 생방송으로 막 진행을 하다가 폭격이 떨어져서 피신을 합니다. 피신을 해요. 방송사가 무너집니다. 근데 뒤에 소리가 들렸어요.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는 위대하다. 소리를 막 내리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어떤 나라도 도와줄, 구원해줄 나라가 없어요. 지금 그들이 외치는 알라도 그들을 구원해주지 못합니다. 완전히 사면초가에 빠졌죠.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위기에 빠졌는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고난 가운데 있는데 주변의 이웃 나라도 친구도 없고 동맹국도 아랑곳하지 않고 아무도 도와줄 생각을 안 해요.
얼마나 서글픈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평상시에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이, 지인들이 제일 먼저 손절을 하고 모른 척하고 아랑곳하지 않으면 그럼 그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고 속상한 일이겠어요. 근데 인생의 가장 본질적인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참된 구원자, 우리의 소망이요 능력이요 생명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 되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말해요. 두 번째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은 신성에 대한 선포죠. 가이사랴 빌립보에 즐비했던 우상들, 죽은 황제를 숭상하고 숭배하고 경배하고 온갖 돌과 우상으로 만들었던, 나무로 만들었던 우상들과는 달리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당신은 그저 위대한 인간을 넘어서서 우리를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창조하신 하나님 자신입니다 라는 이 위대한 고백을 베드로가 남겨요. 여러분, C.S. 루이스라는 유명한 분이 쓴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수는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만약 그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는 인류 역사상 가장 지독한 거짓말쟁이거나 스스로를 하나님이라 믿는 과대망상증 환자일 뿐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가 거짓말쟁이도 미치광이도 아니라면 우리는 그가 주장한 그대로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 주님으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굉장히 논리적인 얘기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했거나 아니면 정신이 헷가닥해서 이야기했거나, 사실이거나 사실이 아니거나, 사실이 아닌데 몰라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나 정신이 나가서 알면서도 사기를 치려고 거짓말을 했거나, 그것이 아니면 정말 사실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Son of the Living God, 지금도 살아계시는, 지금도 역사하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놀라운 고백을 베드로가 해요. 그럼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셔요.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바요나 시몬아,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너 참 잘했다. 야, 역시 반장답네. 이리 와. 아이고, 잘했어. 쓰담쓰담. 그게 아니라 너 정말 잘했는데, 너무 잘 표현을 했는데, 야, 그런 고백은 쉽지 않아. 그리고 그런 고백을 하기가 인간의 지혜나 지식을 가지고 하는 게 이건 참 어렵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가 잘해서가 아니라 뭐 학식이 있지도 않았지만 세상적인 경험, 박사학위가 여러 개가 있고 공부를 많이 하고 책을 많이 읽어서 그렇게 해서 그 모든 지식을 섭렵한 후에 이런 고차원적인 어떤 고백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이미 성령님께서 내 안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 같은 고백을 하잖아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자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내가 열심히 사역을 하다 보니까 기가 막히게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남들 못하는 고백을 한 게 아니고, 이 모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요 성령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마음의 아름다운 그런 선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어떤 고백을 하는가, 내가 어떻게 인지하는가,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기억하고 살아가는가, 그럼 거기에 따른 관계가 형성이 돼요. 주님을 내가 어떻게 고백을 하는가, 그렇다면 그 고백에 걸맞는 행동이 나와야 돼요. 그런 모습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백한 대로 관계가 형성이 되고 고백한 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는 만큼 고백하게 되고요, 고백한 만큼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주님을 고백하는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2025년도를 살아가는 상당교회 성도들아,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하신다면 그 고백에 걸맞는 모습으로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경배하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내 안에 계시는 주님, 내가 믿고 신뢰하는 주님, 우리 각자가 갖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을 거예요. 공통적인 고백이 있지만 내 각자의 삶 속에서 부대끼고 어려움을 겪고 그것을 극복하고 환난 가운데서 눈물을 흘리고 정말 힘든 여러 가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다시 힘을 내서 일어나면서 주님을 만난 경험들, 그 기억들, 거기에 걸맞는 나만의 간증거리들, 나만의 스토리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민노아 선교사님, 여러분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더 잘 아셔야 돼요. 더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올해가 기독교 선교 140년 되는 해입니다. 140년이면 몇 년 전이에요? 1885년이에요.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 땅에 들어오셔서 복음을 전하셨던 그 첫 해가 1885년입니다. 140년 됐어요. 자, 산수 문제. 거기다가 7을 더해 보세요. 1885 더하기 7. 정답은 1892. 그렇죠? 1892년에 민노아 선교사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한국에, 조선 땅에. 그러니까 1885년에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처음 들어오셨던 게 엄청난 사건이고 대단한 일이고 대단히 훌륭하신 분인데 불과 7년 후에 민노아 선교사님이 이 땅에 들어오셨어요. 11월 5일 아내와 함께 북장로회 선교사로 이 땅에 오셨어요. 프레드릭 밀러 선교사님. 그 다음 해부터 민노아 학당으로 학생들을 가르쳐요. 도산 안창호 선생을 길러내요. 기독교 교육에 신경을 쓰면서 오늘날 종로가 있는 연동교회를 세우는데 기초를 마련해요. 그렇게 활동을 하고 사역을 하다가 청주 땅에는 언제 오셨는가? 1904년에 오십니다. 1904년. 작년이 그러니까 민노아 선교사님이 청주 땅에 오신 지 120년 되었던 해예요. 120년 전에 청주 땅에 처음 오셨어요. 1904년에 오셔서 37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기억하기 좋게 예수님이 33세에 33년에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셨다고 하잖아요. 민노아 선교사님도 똑같아요. 33년을 청주 땅에서 헌신하고 사역하시다가 세상을 떠나셨어요. 충북 선교의 아버지. 여러분 33년, 30년이라는 세월은 굉장히 긴 세월이지만 여러분 지나간 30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유, 뭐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어쩜 이렇게 시간이 빨라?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30년, 33년 동안 충북 지역에 오셔서 엄청난 일들을 하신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가 양관 매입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헌금도 했죠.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 6동의 양관을 그곳에 세웠어요. 일신여고에 세웠어요. 여러분 100년 전에 도대체 어디서 돈을 마련을 합니까?
다 미국에서 원조를 받아가지고 여기저기 편지를 써서, 오늘 같은 시대가 아니에요. 전화를 하고 수시로 왔다 갔다 하고 필요로 하면 건너가서 뭐 거기 비행기 타고 가서 만나고 사람들 후원 약정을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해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100년 전, 120년 전에 세상에 태평양을 건너서 그거를 왔다 갔다 하면 서신을 한번 왔다 갔다 하는데 얼마나 세상에 시간이 오래 걸렸으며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겠어요. 그래서 한 채를 지었다고 해도 대단하다 싶은데 6채를 지었고 지금도 너무나도 좋은 건물로 그렇게 만들잖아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20년 전에 여러분 상당교회가 정말 미평동 이곳에 와서 이런 터를 짓고 여기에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원로 목사님과 우리 많은 성도들이 얼마나 눈물로 힘들어하며 고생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기억을 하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많은 분들이 함께 으쌰으쌰 힘을 합쳐서 이런 크고 좋은 건물을 만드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닐진데 100년 전, 120년 전의 세상에 그런 현대식의 너무 멋진 건물을 6채나 지을 수 있다는 것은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누가 돈을 갖다가 써줘도 이걸 지어나가는 게 어려울 거예요. 그뿐만입니까? 많은 교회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여러 가지 문화사역을 하고 음악이나 여러 가지 그런 사역들을 통해서 수많은 일들을 하며 충북 지역의 복음화에 헌신적으로 앞장서셨죠. 잘 알려진 이야기. 한국에 온 지 이분이 6년 만에 첫 아들 프레드 밀러가 태어나죠. 풍토병으로 8개월 만에 세상을 떠납니다. 얼마나 상심했겠어요? 근데 얼마 안 가서 둘째 아들을 하나님이 주셔요. 얼마나 애지중지 뱃속에 그 태아를 정말 끌어안고 기도하고 그랬겠어요. 아이를 잘 낳았습니다. 근데 하루 만에 죽어요. 하루 만에 죽어요. 기가 막힐 일이죠. 아들 세상 떠나고 나서 가슴이 미어지는데 둘째 아들 하나님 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했는데 태어난 지 하루 만에 세상을 떠 날마다 비통함과 눈물 속에서 살아가죠. 둘째 아들을 잃고 나서 1년 만에 사랑스러운 아내가 이제 세상을 또 떠납니다. 38세 나이로 세상을 떠나요. 그 비통함과 상실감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감당할 수 없는 그 슬픔, 땅이 꺼지고 하늘이 무너지는 비극. 조선 땅에 온 지 10년도 안 된 사이에 두 아들을 잃고 아내를 잃어버린 기가 막힌 그 상황 속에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물었다고 하죠. 도대체 당신이 전한 예수가 누구기에 당신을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여러분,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부분은 정확하게 확인이 될 수가 없어요. 사실이 아니다라고도 얘기도 하고 과장된 것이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주변에 누가 그렇게 물어봤냐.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더 분명한 것은 어쨌든 민노아 선교사님이 그 고통과 깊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신가? 도대체 내가 전하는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신가? 나의 가정에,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 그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많은 생각과 질문과 반항하고 싶은 그런 불평과 원망들이 있었지 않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노아 선교사님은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기도의 깊은 묵상을 담아서 찬송가의 가사를 짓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여러분 한번 가사를 띄워주시고 천천히 같이 한번 예수님은 누구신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2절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3절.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4절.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묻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주님의 질문이에요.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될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여러분 똑바로 질문에 대한 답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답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그 답은요, 생명줄과도 같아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그 분명한 답은 절망과 좌절과 속상함 속에서 주저앉아 버릴 수도 있는 우리들에게 한 자락의 생명의 끈이 되기도 합니다. 실패와 죽음을 두려워하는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생명의 주인 되셔요. 때론 너무나도 외롭고 고독하고 쓸쓸하고 무료하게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눈물 나는 시간들이 점철되지만 주님께서, 예수님이 누구셔요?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 질문을 물어보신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살아가는 아무개야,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니? 너는 나를 누구라고 고백하니? 여러분, 일생에 가장 굵직하고 중요하고 의미 있는 대답을 이미 하셨겠지만 날마다 이 질문 앞에 여러분 주님 앞에 사랑의 마음으로 고백하세요. 예, 주님, 주님은 언제나 좋은 분이시죠. 나의 친구시죠. 나의 위로자가 되시죠. 아무도 내 속을 이해해 주지 못하고 아무도 내 편이 되지 않을 때 언제나 나에게 뭐라고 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나를 감싸주시는 주님은 언제나 영원한 나의 편이시죠. 나의 참된 소망이고 생명이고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 주님이 계셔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귀한 고백을 드리시며 예수님과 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 앞에 언제나 기꺼이 망설임 없이 주님은 나의 좋은 친구 되십니다. 나의 위로자가 되십니다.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고 하나님 인생의 소망 되십니다. 늘 자신 있게 당당하게 거침없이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관계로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